그 제가 왜 이런 일이 벌어졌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. 네, 총체적으로 이렇게 평가를 해보면 원래 박근혜 정부는 탄생하면 안 되는 정부였어요. 그죠? 예. 근데 탄생하면 안 되는 정부가 왜 탄생했나? 이렇게 그 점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원래 선거라는 게 표 많이 받는 사람이 당선되는 제도니까 때로 어리석은 사람, 사기꾼, 미친 사람도 대통령이 될 수 있어요. 그죠? 근데 그런 사람들이 될 때는 뭐 이유가 있는데, 이제 제가 볼 때는 박근혜 씨가 대통령이 된 거는 요새 열심히 까고 있는 뭐 티비조선 채널에이 이런 데 포함해서 미디어가 베이비토크, 그러니까 어린애처럼밖에 말할 줄 모르는 사람의 화법을 두고 간결어법이라고 그랬어요. 그죠? 간결어법이라고 그랬습니다. 그리고 오선 국회의원 하는 동안 의미인, 어, 몇 선이죠?
법안.
오선 맞죠? 사선인가요? 사선 국회의원 하는 동안 뭐 내놓을 만한 법안 하나 대표 발의한 적이 없는 사람을 옛날 대통령 딸이라고 국정 운영을 잘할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아우라를 씌웠죠? 신비주의, 형광등 백 개.
형광등 백 개.
그 결과 알고 찍은 게 아니라고 봐요, 저는. 박근혜 후보 찍은 분들 너무 자괴감에 빠지지 마십시오. 이런 줄 알고 찍은 거 아니에요. 그죠? 예, 그래서 우리가 미디어에 대해서 경각심을 가지고 다시는 그런 일을 할 수 없도록 꿰뚫어 봐야 된다. 그 말씀 하나 드리고요. 두 번째는 박근혜 대통령이 뭘 잘못해서 이렇게 된 게 아니에요. 이 국정이 이렇게 된 것은 박근혜 씨의 대통령 당선이라는 이 선거 결과의 직접적 산물입니다. 애들이 죽든 말든 관심이 없었어요. 혼자 밥 먹고 잘 자고 이상한 약이나 하고. 그리고 실제 국정 운영을 누가 했냐? 김영한 고, 고인이 된 미-, 김영한 민정수석의 비망록 업무일지를 보면 이 유신오공 시대로 돌아가는 모든 이 역사적 퇴행이 김기춘 비서실장에서 비롯되었다는 거 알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실제 내치 그리고 외교 이런 의사결정은 김기춘이 중심이 돼서 다 했고, 박근혜 대통령은 최순실이 써준 원고 읽으면서 예쁜 옷이나 입고 예쁜 머리나 만들고 잠자는 약이나 먹고 그렇게밖에 한 거 없어요. 그러니까
드라마도 봤어요.
예, 자기가 감당할 수 없는 자리에 가서 이렇게 된 거니까 저는 연민의 정을 느낍니다.
우선 부결이 되게 되면 첫째로는 이 탄핵 부결에 항의하는 시민들이 청와대로 가는 게 아니라 국회와 새누리당 당사로 갈 거라는 것은 명백하죠. 뿐만 아니라 각 선거구에 있는 현역 국회의원들의 지역구 사무실로 가리라는 건 명백하죠. 그렇습니다. 이거를 새누리당 의원들이 잘 아셔야 돼요. 찍지 마십시오. 이런 줄 알고 찍은 거 아니에요. 그죠? 예, 그래서 우리가 미디어에 대해서 경각심을 가지고 다시는 그런 일을 할 수 없도록 꿰뚫어 봐야 된다. 그 말씀 하나 드리고요. 두 번째는 박근혜 대통령이 뭘 잘못해서 이렇게 된 게 아니에요. 이 국정이 이렇게 된 것은 박근혜 씨의 대통령 당선이라는 이 선거 결과의 직접적 산물입니다. 애들이 죽든 말든 관심이 없어. 오선 국회의원 하는 동안 의미인, 어, 몇 선이죠?
법안.
오선 맞죠? 사선인가요? 사선 국회의원 하는 동안 뭐 내놓을 만한 법안 하나 대표 발의한 적이 없는 사람을 옛날 대통령 딸이라고 국정 운영을 잘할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아우라를 씌웠죠? 신비주의, 형광등 백 개.
형광등 백 개.
그 결과 알고 찍은 게 아니라고 봐요, 저는. 박근혜 후보 찍은 분들 너무 자괴감에 빠지... 그 제가 왜 이런 일이 벌어졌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. 네, 총체적으로 이렇게 평가를 해보면 원래 박근혜 정부는 탄생하면 안 되는 정부였어요. 그죠? 예. 근데 탄생하면 안 되는 정부가 왜 탄생했나? 그 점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원래 선거라는 게 표 많이 받는 사람이 당선되는 제도니까 때로 어리석은 사람, 사기꾼, 미친 사람도 대통령이 될 수 있어요. 그죠? 근데 그런 사람들이 될 때는 뭐 이유가 있는데, 이제 제가 볼 때는 박근혜 씨가 대통령이 된 거는 요새 열심히 까고 있는 뭐 티비조선 채널에이 이런 데 포함해서 미디어가 베이비토크, 그러니까 어린애처럼밖에 말할 줄 모르는 사람의 화법을 두고 간결어법이라고 그랬어요. 그죠? 간결어법이라고 그랬습니다. 그리고 했어요. 혼자 밥 먹고 잘 자고 이상한 약이나 하고. 그리고 실제 국정 운영을 누가 했냐? 김영한 고, 고인이 된 미-, 김영한 민정수석의 비망록 업무일지를 보면 이 유신오공 시대로 돌아가는 모든 이 역사적 퇴행이 김기춘 비서실장에서 비롯되었다는 거 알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실제 내치